안녕하세요, Shoeit입니다. 오늘은 르브론 이십일의 세 가지 버전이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, 왜 재질마다 차이가 크게 있는지 한번 살짝 다뤄보겠습니다. 아, 우선 이십일은 신으면 신을수록 전체적으로 더 나은 신발인 것 같습니다. 이십보다 통기성 빼고 많은 면에서 더 나아진 것 같습니다. 아, 기본적으로 이 세 개의 차이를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 제일 첫 번째 나온 색상 오코야? 뭐 진주 이름이래요. 그 색상은 예, 가죽이고요. 어, 먼지가 아주 잘 묻어요. 근데 뭐 물 묻으면 색깔도 변해요. 좀 특이한 재질이긴 하고, 근데 스웨이드 재질 상당히 느낌이 좋습니다. 느낌이 좋고, 어, 더워요. 제일 덥고, 어, 무게도 이 색상 첫 번째 게 사백, 이백칠십오 사이즈에 사백이십오 그램입니다. 아, 예, 뭐 느낌은 좋은데 답답하고 무겁습니다. 아, 여기 뭐 주름이 잡히지 않죠? 보기보다. 여기 예, 바로 이렇게 눌리면서 펴지고 눌리면서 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. 이 두 번째 Dragon Pearl이라는 색깔은 어, 예, 보시면 아시겠죠? 이 반짝반짝한 예, 플라스틱 재질, 예전에 씨피쓰리 시리즈나 아니면 코비 파이브에서 썼던 그런 재질이죠. 이, 이 제품은 사백이십 그램으로 조금 더 가볍고, 음, 조금 상, 살짝 통기성이 얘보다는 좀 나은 편인데, 이 가죽 때문이라서 그런지 냄새가 좀 많이 배이는 것 같더라고요. 얘는 조금 덜 그렇습니다. 그래도 아, 단점은 이 가죽에 비해서는 여기 이 보이시죠? 이렇게 접히 금 같은 게 가는 게 보이시죠? 접으면은 예, 금이 가잖아요. 그만큼 이렇게 좀 찔리거나 아니면은 특정 부위가 이렇게 접히다 접혔다 펴지면서 찢어질 수 있어요. 뭐 코비 파이브 신어보신 분들은 아니, 코비, 코비 파이브나 비슷한 어퍼 재질 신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이게 접히는 부분마다 이제 선이 점점 가면서 찢어지는 거. 아, 조던 십일 그 patent leather 그 가죽 유광 부분 그런 느낌이잖아요. 그게 전체로 돼 있으니까 그만큼 예, 유연하지 않다는 거겠죠. 아, 예, 제일 마지막에 최근에 나온 이 타히티, Tahitian Black Pearl, 이거는 아, 이백칠십오, 다 이백칠십오 사이즈 사백오 그램입니다. 그러니까 무게가 사백이십오, 사백이십, 사백오. 느낌도 확실하게 얘네 둘은 뭐 큰 차이를 못, 못 느끼겠는데 얘네 둘이랑 얘랑은 큰 예, 차이가 느껴지죠. 재질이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털 같은 거 없어요. 털 같은 거 없고 그냥 이런 예, 스웨이드 재질이 아닌데 이게 예, 돌고래 피부 마냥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이게 상당히 매력적입니다. 그리고 이 재질이 진짜 얇고, 어, 연해서 어, 발을 잘, 발이랑 같이 잘 움직여주는 느낌입니다. 예, 주름 같은 거 안 잡히고. 그리고 의외로 이런 게 뭐 기스나면 뭐 다칠 거 같고 그렇게 걱정했는데 오히려 얘가 제일 좀 기스 같은 게 위험하고, 어, 오염도, 오염도 위기는 일 등, 이 등, 삼 등으로 하겠습니다.
예, 그 재질이랑 무게 차이를 알아봤고요. 어, 장단점을 좀 얘기해 볼게요. 우선 첫 번째 색깔이잖아요. 첫 번째 색깔은 무조건 아시죠? 지나, 시간이 지나면 항상 퍼스트 색깔이 시간이 지날수록 아, 저거 왜 안 샀지? 볼수록 매력이네. 그런 생각이 들게 돼요. 퍼스트 색깔은 무조건 그런 게 있어요. 아, 그래서 좀, 아, 이 가죽 자체는 좀 냄새가 나요. 좋은 가죽인가? 그 이 가죽이랑 발냄새랑 아주 잘 어울려서 땀 많이 나고 냄새 많은 분들이 이거 싫으면 안 됩니다. 하지만 뭐 색깔이 좋다면 어쩔 수 없는 거죠. 색상이 제일 이쁘니까. 아, 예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아, outsole 얘는 약간 클리어 고무고 얘는 그냥 예, 그냥 고무색. 예. 그 다음에 이 clear outsole인데도 outsole 접지가 짝짝 붙는 게 얘가 제일 높습니다. 접지도 얘가 제일 높고 얘네 둘 삐까삐까한데 얘가 그나마 조금 미끄러운 것 같긴 한데 이제 길들이면서 좀 더 달라질 수도 있겠죠. 우선 기본적으로 얘 빼고 얘네 둘은 처음에 신었을 때 좀 미끄러집니다. 어, 뭐 엑스디알 코팅인지 뭐 무슨 핑계를 대는지 모르겠지만 얘도 좀 갈아줘야 돼요. 좀 갈다 보면 좀 나아집니다. 처음에는 조금 미끄러움이 있는데 이게 좀 신으면서 조금 나아집니다. 얘는 처음부터 짝짝 달라붙고 어, 제일 접지가 좋습니다. 재질이. 어, 뭐 midsole은 재질 다 똑같고 느낌 다 똑같습니다. cushioning의 차이나 밀도의 차이는 전혀 없고요. 아, 그리고 이 부분이 있잖아요. 이 부분이 이제 찌를 수 있잖아요. 어쩔, 어떻게 보면은 이 부분이나 이 뒤에 부분 그런 게 어, 얘가 얘가 좀 위험하고, 아, 얘, 얘도 좀 빳빳하고 얘 둘이 더 빳빳한데 얘는 보이시죠? 흐물흐물한 거, 흐물흐물해서 좋습니다. 제일 편안하고 제일 좋습니다. 색깔도 이 예전에 아, 나이키에서 뭔가 혁신적인 신발이 나오면은 이 똥파리 녹색을 되게 잘 썼거든요. 검은색이랑. 그래서 그 혁신, 나이키 혁신적인 색깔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이 색깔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봐도 이 광이 난다는 것도 꽤 매력적이고요. 젖은, 젖은 개, 젖은 레브라도르, 아니, 아니 젖은 검정색 이런 누구지? 달마시안? 달마시안 닥상, 다, 검정, 젖은 검정, 점, 검정 닥스훈드 피부 그런 느낌입니다. 하, 어쨌든 얘가 상대적으로 통기성은 좋지만 전체적으로 좀 답답한 신발입니다. 이 설포도 뭐 구멍이 뚫려 있긴 한데 별로 예, 그렇게 통기성이 좋지는 않고 특히 이십이랑 비교했을 때 그 통기성 차이가 아주 큽니다. 통기성이 최악의 점이고 그 외에는 많은 점에서 나아진 것 같아요. 모든 면에서. 아, 힐에 이, 이게 살짝 코팅이 되어 있는 건데 옆에를 둘러싸고 있는 건데 이것만으로도 힐의 안정감이 좀 많이 좋아졌어요. 어, 이십 같은 경우는 줌에어가 큰 게 들어있긴 한데 물렁물렁 했잖아요. 이거는 물렁물렁 하면서도 안정감이 어느 정도 있어서 좋습니다. 아, 전족부의 줌에어도 어, 그 주변에 있는 쿠션도 조금 더 향상돼서 아, 발가락이 아프거나 그런 게 없어서 좋습니다. 인솔도 뭐 재활용 오솔라 인솔인데 어, 더 좋은 거 이십보다는.
Outsole 패턴의 내구성은 살짝 걱정스럽습니다. 아, 좀, 예. 특히 이 모서리를 보면 이십 도 그랬는데 여기 모서리에 보이시죠? 어, 좀 신땅이 올라가다. 이 모서리를 보시면은 모서리가 상당히 뭔가 이렇게 얘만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 있어요. 나와 있고 옅어요, 되게 패턴이. 그래서 이 모서리 패턴들은 제일 먼저 맨들맨들해질 겁니다. 얼마 신지도 않는데 다 지워지는, 어, 이거 예, 예, 따로 나가 놓는 거 보시죠? 이 모서리는 아, 패턴이 절대적으로 안 좋습니다. 하지만 이걸로 이 모든 걸 평가하면 안 되고요. 여기는 모서리는 진짜 옅거든요. 이 외측 모서리가 거의 패턴이 없다고 보면 돼요. 살짝 발라 있는 느낌. 아, 예. 아, 그래서 처음에 이 신발 신었을 때 이 모서리 잘못 집을 때 미끄러질 수 있으니까 그 점 조심하고요. 신을 때 좀 이렇게 좀, 예, 마찰력으로 좀 애들을 좀 길들인 다음에 편하게 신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세일을 할 때, 예, 사볼 만한 신발인 것 같습니다. 아, 좀 그, 아, 넥스트젠보다도 더 싼 가격으로 세일할 때는 팔고 있으니까, 예, 그 시 기회를 놓치면 안 될 것 같아요. 빨리빨리 빠지더라고요. 예, 아, 뭐 이 색상은, 아, 저는 이 색상이 처음 봤을 때 제일 먼저 마음에 들었던 게 이천이십 년도에 레이커스 가서 챔피언십 먹었을 때 이 색깔 있잖아요. 이 멜론 틴트라고 하죠. 이 멜론 틴트 색깔 르브론 십팔을 신고 챔피언을 먹었었잖아요. 그래서 약간 이 색깔을 보면은 르브론과 챔피언십 그런 게 좀, 예, 같이 겹치는 느낌이 있어서, 아, 그래서 좋았습니다. 얼핏 보면 흰색 같기도 하고, 아, 에스케이에서 자말워니가 열심히 신고 있더라고요. 그 자말워니, 아, 농구, 농구계 최강 포식자라고 생각하는 자말워니 좋아하는 분들은 이거 신으면 되겠고요. 예, 뭐 그렇습니다. 무게가 특이하고 그 전체적으로 통기성이 안 좋지만 그래도 얘가 제일 낫다는 거 보면은 갈수록 조금씩 나아지고 있잖아요. 가벼워지고, 어, 이 어퍼 재질도 뭔가 좀 연하면서 통기성이 살짝 나아지니까 이 다음 색상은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 그런 엉뚱한 기대를 해보기도 합니다.